자, 인투셀 주인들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부터 이제 회사는 할 수 있는 대응을 다 전부 다 했었고, 그리고 그 내용에서 거짓됨이 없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는 이제 추가적인 반등의 사이클로 넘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동시에 제가 강조했던 게 언제? 다음번 신규 물량, 브이씨 물량이 팔월 이십삼일부로 풀리게 되는데, 그 전까지 어디 위상? 이 삼만 원대 위상까지 올려놔야만 주가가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만 삼천이백 원에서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지금 한 가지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전문 내용을 같이 한번 보여드릴 건데 상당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와요. 특히나 이제 이번에 아주 긍정적인 내용을 정리해 주신 애널리스트 분께서 변리사 출신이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특허와 관련해서는 상당히 이골이 나신 분이기 때문에 이분이 쓰신 내용 같이 한번 보면서 주가적인 측면으로도 어떻게 우리가 대응하면 좋은지 이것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필수적으로 시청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내용인데 칠월 삼십일, 그러니까 오늘 나왔어요. 인투셀 특허로 트집 잡기 그만. 중요한 것은 오파스 플랫폼이다. 제가 지난번에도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게 어, 일단은 넥사테칸과 관련돼 가지고 이런 이슈가 터졌던 것, 그리고 잠수함 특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쉽게 알아차리기 어렵다. 저도 취재를 계속 해봤지만은 중국 측에서 언제 특허에 대해서 시료를 냈는지에 대해서도 확인이 안 되는 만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대응하기 어려웠던 게 사실이고, 그러면은 이 인투셀이라는 회사는 넥사테칸밖에 없느냐? 그게 아니다. 오파스 플랫폼의 가치는 북미에서도 인정받았죠. 사조 정도 규모라고 해서 이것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clears throat> 넥사테칸은 서른 개 이상의 후보 물질 집단을 뜻하는 거예요. 어떠한 특정 약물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서 넥사테칸 쓰리 외에 다른 후보 물질도 많. 양사가 공개한 내용에 의하면은 넥사테칸 쓰리만 문제가 된 것이고 나머지 후보 물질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인다. 그러면은 후보 물질 중에 넥사테칸 쓰리보다 더 좋은 물질이 발견되는 경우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회사가 새롭게 공개한 데이터에 의하면 신규 후보 물질 중에 넥사테칸 쓰리보다 우수한 것이 존재하는데 이 부분으로 플랫폼을 또 옮기면 된다. 또 아이에스오 넥사테칸이라는 개량된 플랫폼으로 신규 후보 물질들을 확대해 나가고 있는 중이다. 특허 침해 여부는 물질 하나하나에 대해서 특허권 권리 범위를 대조해서 판단하게 되는데, 따라서 이렇게 될 경우에는 여기서 핵심이죠. 넥사테칸 쓰리 외에 아무 문제가 없다면 이번 넥사테칸 플랫폼 관련 이슈는 큰 문제가 아니다. 이게 핵심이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있는 게 중요한 것은 오파스 linker, 넥사테칸 또한 오파스 linker가 있어서 구현이 가능하다라고 기재가 되어 있죠. 이게 무슨 소리냐? 자, 이슈가 되고 있으니까 짚어보는 것인데 넥사테칸 쓰리에 대해서 깊게 알 필요도 없다. 왜냐하면은 인투셀이 사실 가장 기술특례 상장을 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인 게 바로 이 오파스 linker라는 것 때문이에요.
이것에 대한 설명이 있겠죠. 넥사테칸 또한 애초에 오파스 linker가 있었기 때문에 개발이 됐던 건데, 오파스 linker는 payload의 작용기에 제한되지 않고 conjugation 가능한 매력적인 기술이다. 넥사테칸은 오파스 linker에 연결할 수 있는 payload 집단의 하나에 불과함을 기억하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payload는 어떤 화물 이런 뜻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물을 주입을 할 때 어떠한 방식으로 주입을 하느냐, 이것에 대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이 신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얘가 기술특례 상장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핵심이다. 현재 인투셀은 오파스 linker의 기존에 접근하기 어려웠던 payload인 duocarmycin을 적용하고 정상세포에 대한 독성을 낮추기 위한 피엠티까지 적용한 아이티씨 육천백사십육 알오에 대해서 한국과 미국의 임상 일상 아이엔디 제출을 준비 중이다. 그래서 다음번 타겟은 우리가 요거, 이 물질에 대해서 결과가 나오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주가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특허 문제로 시끄러울 때 저가 매수가 기회가 올 수 있다. 저도 근데 여기에 동의를 하는 게 인투셀은 아직 전임상까지만 검증이 돼서 인체 안정성 평가가 필요하여 개발 초기 단계에 있었는데 다양한 동물 실험 등을 통해서 안정성과 암 그리고 특이점 효과를 확인하여 삼바 공동개발 관계를 여전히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payload 한계를 경험하는 와중에 linker와의 종합에 있어서 작용기에 제한이 없는 특성은 에이디씨의 업계의 핵심 솔루션으로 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 비슷한 케이스로 리가켐 바이오 얘기를 하는데, 리가켐도 다수의 파트너십을 갖고 있었고 그리고 오조 이상의 시가총액 형성하고 있었던 걸 봤을 때 넥스트 리가켐 바이오가 인투셀이 될 가능성에 대해서 보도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사람들이 좀 걱정을 했던 부분들이 이 중국 특허 이 내용인데, 아까 설명드렸던 내용에 좀 이어서 있는 거고, 이제 주식에 그러니까 이 인투셀이라는 회사 자체에 대해서 이제 막 까시는 분들이 있어요. 회사가 돈이 없기 때문에 이 상장이 좀 어렵다, 뭐 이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보호예수 물량에 대한 얘기도 여기 밑에 써 있는데, 어 이거 제가 말했던 거 있죠. 단기 overhang 십이 점 이 퍼센트가 있다. 삼 개월 차 보호예수라는 거죠. 자, 이 친구가 코스닥에 오월 이십삼일 날 상장을 했는데 공모가가 만 칠천 원이었어요. 그래서 오만 이천사백 원까지 올라갔는데 특허권 이슈로 이만 사천 원대 현재 유지 중이고, 유상증자 최대 단가는 만 칠천 원짜리였다. 그러니까 공모가 그대로 산정이 됐다는 건데, 지난번에 제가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 삼 개월치, 그러니까 팔월 이십삼일 날 풀릴 수 있는 물량이 십이 점 이 퍼센트인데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계산을 해드렸죠. 이 물량은 현재 돌고 있는 거래량으로만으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 한 번에 뚝 시장가로 떨어지는 게 아니면은 시장에서는 커버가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거예요. 자금 보유 상황인데 이것에 대해서는 이제 그 애널리스트 분께서 정말 훌륭하게 분석을 해주셨는데 현재 인투셀이 보유하고 있는 현금의 비중이 삼백이십억 원 정도예요. 그런데 인투셀이 회사가 운영하는데 일 년 정도의 고정비를 칠십억 정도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수치상으로 한 사 년 정도가 운영이 된다는 소리죠. 그리고 전임상 개발비가 이백오십억 수준이 계획되어 있는데 이는 대부분 집행 완료된 상태이다. 그래서 여기서 고정비가 크게 늘어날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보면 되고, 신규 후보 물질에 대해서 필요하다면 전임상 개발비가 일부 수준이 될 수 있으나 자금 조달 상황에 따라 조정할 수 있는데 올해 삼 분기 한국과 미국 동시에 임상 일 상을 진행하기 위한 아이엔디를 신청할 건데 임상 일 상을 일 안 이 안으로 나누게 되면서 중간에 엘오를 시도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라이센스 아웃이라는 소리인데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임상 일 상을 일 형과 이 형으로 나눠서 진행을 한 다음에 둘 중에 받는 것 중에 하나 제외된 물질을 라이센스 아웃, 그러니까 기술력을 다른 회사에 milestone을 받고 파는 거를 엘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임상 진입할 파이프라인, 요 아까 강조했던 물질 있죠? 이 에이디씨로 허가받은 사례가 없는 에이디씨 비 세븐 에이치 쓰리를 타겟으로 하고 개발 성공 사례가 없었던 duocarmycin, 요것도 같이 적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파이프라인이 임상 일 상에서 안정성을 입증한다면 많은 빅파마들의 관심을 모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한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쭉 있고 제가 전문을 다 읽어봤는데 이런 내용들이 현재 시장에 좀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완전 최바닥권에서 주식 주가가 거의 심층부에서 이런 내용이 나오니까 바닥권에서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지난번에 항상 제가 이제 영상을 찍어 드릴 때 그 얘기를 했었죠. 지금은 바닥 찾는 기간이다. 바닥과 그리고 시장의 신뢰를 찾는 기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 주가는 당장 신뢰만 회복하게 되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다. 왜? 어차피 회사가 적자라는 거는요, 그냥 일반 상장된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큰 타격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기술 특례 상장으로 타-, 상장이 된 친구들은요, 삼 년간 영업 적자가 연속으로 이, 지속이 되더라도 현재 상법상 어떠한 규제가 걸릴 내용이 없습니다. 이것이 큰 차이고 기술특례 상장 기업이 힘을 낼 수 있는 원동력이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는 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 어떠한 행동을 하지 않더라도 이런 자발적으로 애널리스트 분들이 분석을 해주시면서 계속해서 바닥권에서 주가가 들어올리려고 하고 있는 의미 있는 거래량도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백팔십만 주가 지금 곧 있으면 풀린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게 얼마 정도 수치인지 잠깐 좀 계산을 해드릴 건데, 백팔십만 주 곱하기 만 칠천 원짜리였죠? 그럼 이게 얼마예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억이거든요. 그러니까 삼백육억 원이에요. 근데 오늘 거래대금이 얼마 터졌어요? 지금 현재 제가 여러분 영상을 열두 시께 조금 안 되게 열두 시 십육 분 전에 찍고 있는데 지금 거래대금이 백사십오억 원 돌았어요. 그러니까 오전장 끝나고 오후장 넘어가게 되면 얼추 삼백억 정도 돈다라는 소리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시장에 하루 이틀 정도 지나게 되면 이 물량은 충분히 흡수할 수 있는 정도의 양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그러면은 이 기간 동안 우리 인투셀 주주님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주가가 더 최신부로 빠질 가능성은 사실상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 나올 수 있는 근간이 될 수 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는 이 특허권 이슈에 대한 것도 이미 나왔고, 에이비엘바이오와의 관계도 뭐 이미 정리가 되었고, 나머지 임상 일 회인 여기 회사의 유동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번에 임상 일 상에 대한 일 안 이 안으로 적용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요거 중에서 성공한 물질을 라이센스 아웃으로 하게 되면서 milestone 받고 팔면 됩니다. 그래서 유동성은 계속해서 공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회사가 근간이 흔들리지 않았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거는 시간이 더 지난 다음에 실제로 중국에 이번 넥사테칸 쓰리 물질 외에도 다른 신약을 개발하고 있다라고 밝혔으니 이에 대한 임상 결과를 기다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기 주변, 여기 주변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지금 이 자리에서 저점인 것 같으니까 물 타세요 이것보다는 일단은 우리는 팔월 이십삼일까지는 좀 지켜봐야 된다. 왜? 만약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여기 사만 원대 평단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사만 원대 평단을 갖고 있는데 팔월 이십삼일 전까지 주가가 제가 얼마 이상으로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삼만 원대 후반까지, 삼만 오천 원까지가 가면 거의 best of best거든요. 여기 정도 되니까. 이 라인 정도? 이게 이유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최고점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사만 원대 갖고 있고 뭐 천주 갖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고점 대비 지금 얼마 정도 하락한 거예요? 그럼 줄쭉 이어보게 되면은 이게 지금 현재 주가 대비해서 약 삼십오 퍼센트 하락 구간이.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회사가 운영이 된다라고 가정하게 되면 현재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수준인데, 이거를 이 캔들의 반절 이상을 되돌림이 나와줘야 우리가 익절로 나가든지 뭘 할 수 있는 그 계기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럼 현실적으로 이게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를 내가 손실 보고 있는 걸 마이너스 반토막 내줘야 돼요. 그러니까 뭐 십칠 점 몇 퍼센트 정도라. 그러면 이 십칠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줄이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똑같이 천주를 사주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만 육천칠백 원 선에서 천주 사주게 되면 평단가가 딱 반토막 나게 되면서 십칠 퍼센트 하락 구간까지 좀 온다는 소리죠. 그 부분을 딱 이어보게 되면 한 이 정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주가가 가장 좀 더 올라줘야 내가 본절로 잠깐 나간 다음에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돼요. 근데 이렇게 되려면은 여러분들 현금이 있었는데 현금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만약에 팔월 이십삼일 날까지 어떠한 주가가 반등이 크게 안 하게 된다고 하게 되면 다시 한 번 더 그 물량으로 추가적으로 이제 패닉 셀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좀 조심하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또 기다리는 기간이 벌써 몇 달이에요. 지금 칠월 삼십일인데 뭐 한 달 더 기다려야 되게 되면 팔월 삼십일까지 기다려야 되는 소리인데, 한 달을 기다림을 했는데 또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 언제 다시 이렇게 올라올지 여러분들이 지칠 거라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여러분들 단타 치셔야 되는데, 단타 종목 어떻게 드리는지 제가 지금 잠깐 브리핑 좀 이어서 해드리자면은, 자, 보고 계신 건 제가 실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인데, 소통방 보면은 오늘 언제 칠월 이십구일 적혀있죠? 실제로 있는 방입니다. 일진전기에 대해서 제가 브리핑 드렸는데 오늘 갑자기 급등했을 때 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과대낙폭 매수 언급이라고 제가 기재를 해놨죠? 실제로 그랬는지 확인해 봅시다. 일진전기 언제로 넘어갔어요? 칠월 십팔일 추매가 날카롭게 섰다 하면서 그때 캡처했을 당시가 얼마입니까? 삼만 칠천칠백 원 선이었습니다. 저는 기존에 이 종목에 대해서 상당히 좋게 봤던 기업이기도 하고, 오늘 한번 볼까요? 일진전기 장중에 사만 사천사백 원까지 갔었죠. 지금 그러면 수익률 얼마입니까? 바닥 대비 쭉 이어보면은 얼마예요? 플러스 이십육 점 삼 퍼센트 수익 구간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종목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막 하루에 막 이런 식으로 막 급등하는 종목들 굳이 그런 거 할 필요 없다. 주도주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현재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이것만 드렸냐? 아니다. 제 방에서는 대박 종목이 하나 나왔죠. 한화비전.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 제가 말씀드렸던 타이밍이 언제예요? 한화비전이 바닥 대비해서 지금 백이십사 퍼센트, 제가 언급했던 시기 대비했을 때 엄청나게 주가가 올랐습니다. 실제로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고 확인해 볼까요? 자, 이게 언제예요? 보이시죠? 일월 이십일일. 자, 그리고 올해 엄청난 상승을 했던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언제 말씀드렸냐? 이 친구 바닥 대비 지금 얼마나 올랐습니까? 거의 이백팔십 퍼센트 올란 종목인데 제가 에이피알 언제 말씀드렸냐? 보이시죠? 이월 십일일부터 삼월 달부터 계속 강조했던 종목이에요. 이때 당시 에이피알 얼마예요? 육만 오천 원이죠? 그럼 얼마예요, 이때가? 이 구간이라는 거죠. 이때만 샀으면 여러분들 얼마예요? 플러스 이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가 드린다는 거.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종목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고, 소통방 참가 원하시는 분들은 소통방도 같이 입장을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야금야금 벌어갔을 때 이런 결과값이 나오게 되는데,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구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이 퍼센트 이런 수익이 모여서 큰 수익이 된다는 겁니다. 물론 잘 되는 날은 십삼 퍼센트, 십구 퍼센트 이렇게 가져가는 날도 분명히 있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예요? 승률이다. 승률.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대응이라 남겨주시면 되시고, 중요한 게 여러분들 뭐예요? 이기는 싸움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한 포인트냐? 저는 여러분들이 복리의 마법이라는 걸 좀 실제로 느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백만 원으로 하루에 이십 거래일 동안 한 달 돌려서 이 퍼센트만 노린다고 가정하게 되면 여러분들 얼마가 될 것 같아요? 뭐 별로 안 될 것 같죠? 실제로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사십팔만 오천구백사십칠 원이라는 수익이 나옵니다. 최종 금액은 백사십팔만 오천구백사십칠 원이 될 거고, 근데 이게 퍼센테이지는 얼마예요? 사십팔 퍼센트의 최종 수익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꾸준하게 이 퍼센트만 먹자라는 마인드만 가져가도 실제로 여러분들 계좌는 다이나믹하게 변할 거라는 거예요. 이걸 조금 더 여러분들 와닿을 게 천만 원으로 한다고 가정을 해볼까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천사백만 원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 만에 여러분들의 월급을 한 번 더 월급을 메이킹 알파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그간의 통방을 통해서 계속 알려드렸고, 유월달 결산만 하더라도 이렇게 됩니다. 칠월달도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지만은 여러분도 충분히 이렇게 할 수 있고, 팔월달도 저는 계속해서 달려갈 거예요. 이미 포트는 구성했어요. 그래서 영상 보시면서 바로 연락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위에 있는 번호 보이죠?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좀 더 크게 써드릴게요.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서 잠깐 화면 멈춰주신 다음에 문자 보내고 시청 이어가시면 될 것 같고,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기재해놨으니까 더보기란 보셔가지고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소통방 입장하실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저한테는 입장 요청이라고 이렇게 떠요. 그래서 눌러보면은 여러분들이 구독자인지 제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니까 구독자인 거 확인하면 제가 입장 받아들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신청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가끔가다 그러신 분들 계십니다. 황프로님, 저는 장중에 대응이 좀 어려운 사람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황금주, 뭐 아까 말, 아까 보여드렸던 한화비전이라든지, 한화비전 수익률 얼마였죠? 백이십사 퍼센트였죠. 그리고 에이피알 얼마였죠? 에이피알은 플러스 이백사십 퍼센트 나왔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있는 황금주들은 보통 얼마예요? 수익률이 세 자릿대입니다. 바닥에서 잡기 때문에 그런 이런 수익률을 낼 수 있었는데, 제가 여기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한테는 황금주 하나 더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에 대한 브리핑도 바로 이어서 좀 해드릴게요. 자, 최근에 들어서 이재명 정부의 K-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동이 걸리기 시작하면서 이러한 기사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죠. 핫스테이블 코인, 이재명 정부가 주목하다. 이재명 정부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육성한다. 정부가 밀어주는 가상자산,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다 보니까 연일 관련된 기업들이 엄청나게 상승세를 이어가는 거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대표적으로 미투온 같은 경우에는 바닥 대비 몇백 원 하는 종목이 팔천 원까지 올라가게 되면서 바닥 대비 주가는 다섯, 여섯 배 가는 게 기본이죠. 카카오페이 또한 바닥에서 이만 원에 출발하는 종목이 십일만 원까지 올라가게 되면서 엄청난 주가 폭등을 보여주었죠. 그러다 보니까 공식이 하나 생겼어요. 정부 정책에서 밀어준다라는 거는 주가 대폭등의 보증수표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대부분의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기업들이 바닥 대비해서 다섯 배, 여섯 배 올라간 이런 상황에서 아직 출발하지 않은 히든 종목이 하나 발견이 되는데, 그 종목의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보면은 제가 항상 강조하는 매 영상마다 주가 폭등이 시작될 때 어떠한 패턴을 보여준다 말씀드렸죠. 여기 노란색 선 이십일 선과 그리고 이백 일 이동평균선인 초장기 이동평균선을 올라타는 순간 대량의 거래가 발생하고 나서, 그리고 또 한 번의 횡보 이후, 그러나 이백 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최근 스테이블 코인이 완벽하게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면서 시행이 되려고 하는 조짐이 보이자 또다시 세력들은 주가를 폭등시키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다수 매집의 흔적이 발견이 된 이 종목, 여러분들도 주가가 폭등 전에 다섯 배, 여섯 배 오르기 전에 잡을 수 있는 그런 길에 천재일우의 기회가 지금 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 종목에 대해서는 수급을 잠시 후에 보여드릴 텐데 외신에서도 이미 주목 중이다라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니케이 아시아를 비롯해서 주요 외신들이 한국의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돼 가지고 어마어마한 시장 전망치를 내놓고 있고, 이 기업이 최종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는 예측 결과들이 노, 나오게 되면서 세력들이 비로소 지금 바닥에서 주가 다섯 배, 여섯 배, 더 나아가서 열 배까지 띄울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수급을 보았을 때 외국인과 기관이 앞다퉈서 매수를 하면서 전부 다 빨간색 불을 띄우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 뭐예요? 개인들만 이러한 시장 속에서 매도가 나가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물량들은 세력들이 가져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기업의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폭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이 기업은 여러분들이 투자 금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크게 좌지우지되는 황금주들보다는 황제주들과 다르게 단돈 얼마예요? 몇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가 훨씬 더 쉬운 그러한 기업이죠. 지금 보시다시피 주가가 튀어 오르려고 하게 되면 외국인과 기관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외국인과 기관들은 주식시장에서 어떠한 포지션이에요, 여러분들? 정보가 빠른 친구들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대통령은 이 기업의 모든 수혜를 받게끔 할 것이다 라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앞다퉈서 매집을 해놨고, 국내 유일 스테이블 코인 최대 수혜가 예상이 되는데 이 규모가 얼마예요? 연평균 칠천칠백억 규모의 코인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이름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폭등이라 보내주시면 되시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많은 종목들을 드렸고, 제가 드리는 황금주들 평균 수익률이 대부분 세 자리예요. 뭐 많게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렇게 가는 종목들이 거의 하-, 허다했는데, 이번에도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 욕심을 부리지 말라는 겁니다. 저한테 문자 당연히 빨리 보내주시면은 이미 천 원대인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반응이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연락을 빨리 주셔가지고 이천 원대 잡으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저는 이 종목이 만 원 전에 매도할 거다라는 겁니다. 만 원. 그럼 이천 원에 잡으신 분들은 얼마예요? 다섯 배. 삼천 원에 잡으신 분들은 얼마입니까? 삼 점 오 배 정도 되겠죠? 사천 원에 잡으신 분들은 얼마예요? 이 점 오 배. 오천 원에 잡으신 분들은 두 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보자마자 연락 남겨주시면 이렇게 빨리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 허나 중요한 포인트, 절대 욕심내지 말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영상 끝나기 전에 바로 여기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폭등이라 보내주시면 되는데, 약속 하나만 한다고요. 여러분 뭐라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욕심내지 말고. 여러분 종목은 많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우리는 만 원 전에 매도하고 옮기는 걸로요. 아시겠죠? 이거 하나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